오늘 그 산막에서는요, 우리 그 정박사 따님이 그 건강, 건강심사평가원? 어? 그 이름이 건강심사평가원이죠? 거기에 그 인턴으로 합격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아니, 아니야. 정말 진짜 그건 어려운 일이야. 요즘 뭐 인턴 취직하기가 쉽나. 어? 그래서 오늘, 어, 한턱 지금 쏩니다. 어, 오늘 파티합니다. 여기서. 아, 어느 정도를 끌려. 아니, 요런 난로가 있어? 오는데 겨울에 이 분수나게 웃기네. 어, 어쨌든 한번 이것도 한번 둘러보려고 이제 오늘 그 산막 식구들이 다 모여서 오늘 그 파티합니다. Year end party. 아이고, 누리는 착하지. 일로 와, 누리야. 아이고, 착하지. 아이고, 난 누리가 제일 착하지. 이렇게 착한 개를 본 적이 없어요, 내가. 어. 이, 이 물을, 물수를 지금. 이 물 쓰면 돼. 음. 아, 매번 올 때마다, 아, 이렇게 쌓아놓은 그 나무에서 이렇게 하면 이제, 아, 야적 기름은 좀 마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좀 이렇게 소용만 해가지고. 돌아와.
아, 참, 참,
열어볼까요?
열어봐요. 우와, 좋네.
했어. 이거 보내줬어.
어떤 거 이걸 집에서 했다고?
예.
어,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는 줄 서서 뭐 남부시장에서 산 이게?
음, 음.
예. 이게 뭔데?
먹어봐.
네,
정박산에 그 딸이 있어. 딸이 건강심사평가원에 거기 취업을 한 거야, 인턴으로. 그게 천육백 명이 왔대요. 그거 정말 대단한 거지. 어?
음, 원, 원주에서.
그, 그 인턴이 되면은 거의 뭐 정직이 될 가능성이 많잖아. 그 이게 진짜 축하할 일이지. 음, 그래서 오늘 연말도 되고, 어, 그렇게 해서,
이거 장 어딨어?
아, 간장 있잖아.
음, 하는 거지.
간장, 간장.
음.
거기에 그, 그래.
간장. 서비야.
야, 이거 진짜 한잔 해야지. 축하. 음. 아,
아니, 건강 심사 평가원에 들어간 거예요. 건강, 건강보험, 보험공단에서 간 거야.
농으로 달려. 심평원, 심평원.
아, 그럼 원주, 원주 지역이네?
음. 원주, 원주. 어, 어. 잘 된 거지.
예, 원주 동부로 그랬어요.
음. 자, 나라.
개봉.
자, 개봉해봐.
아이고, 도리탕은 언제 다 먹는 거.
야, 이 금방 먹지, 이 사람.
자,
사람 몇인데. 금방 먹지.
도리탕이요.
도리탕.
오늘은 도리탕.
고기 질겨요.
됐어. 정선이 이거 뒤에 휴지 있어요. 그, 그것도 내줘서 하나씩 줘야 되겠다. 그죠?
그래요?
예.
아, 똥집 내가 좋아. 이야, 이건 보통 닭도 아니다, 이거.
어우, 엄청 질기네.
음. 토종닭이라서. 야, 이빨이 안 들어간다.
해봤는가.
어, 야미다.
다, 다 찍고 나가요. 고기 한참 먹고 있는데, 그럼 바꿔 먹으면 그냥 고기도 못 먹는 거야.
천천히 드세요.
예, 또 이렇게 산막 파티 잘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야만인 맞지? 야만인이 있으므로 또 우리가 먹고 사는 거 아이가. 세상 이치가 그렇다. 꾸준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덮는 사람이 있고.
맨날 닭만 잡는다고. 예?
맨날 닭만 잡기 뭘 잡고 다른 일도 많이 하는데. 자, 갓 잡은 닭이라서 정말 신선하네. 근데 야, 그나저나 요 난로 정말 난로란데 화덕이네. 재밌다 이거 조그만 게. 음, 음. 그 장작을 조그만 걸로 해야 되잖아.
길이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 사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게 잘라야 되네. 여기 맞도록.
예.
음. 요거 뭐 조그만 그 텐트 같은 데는 캠핑용으로는 충분하겠네.
예. 예.
음.
그러면 그래서 오케이 하면
아, 물론 뭐 그렇지.
아, 그 우버가 그래도 택시예요?
이 정도만 해도.
요거보다 조금만 더 큰 거 있으면
개인차 아니에요?
예.
아, 일단
포타블로.
예, 있어요.
택시 협회에 들어가 있는 차,
조그마한 거.
어, 그거 하나 구하자고.
협회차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어, 나는 개인 자가용 갖고 있다가 그 가입돼 있으면은 연락 오면
저 세면세를 갖다 놓고 저 난로가 저게, 저게 시원찮아.
그, 그런 셈이지.
자기 차가 가서
그러니까
근데 이게 연통을 뽑아야
돈 벌고.
가까운 데서 딱 가- 우리 왜 카카오
되는데?
예.
택시처럼 가까운 데 가서 딱
이게?
이거에
들어오는 거.
카카오 택시는 택시니까.
근데 우버도 택시라는 개념이에요.
저 위에 독서당에 또 딱
아니 그 차 자체가 택시로 등록돼 있는
다가 고기 한참 먹고 있는데 그
택시는 자가용 등록돼
자유, 자가용 등록된 거죠?
갖고 아까 보니까 고기도 못 먹었어요.
예. 알았어요.
자가용 영업이래.
자가용 영업이에요.
자가용 일종의 말하자면 네.
예. 일종의 자가용 영업이에요.
어, 우버를 통해서.
타다도 그 이제 뭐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유예기간 그 안에 협의점으로 뭐 지금 뭐 사천만 원 얘기하는데 뭐 좀 뭐 오십 퍼센트 뭐 할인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고 그렇게 그렇게 결론 안 날까요?
그렇게 되겠지. 음. 언제까지 그거를 갖다가 지금 여론이, 아, 그런 어떤 스타트업들 세계가 전부 다 공유 경제로 가는데 우리만 이런저런 뭐 법규적인
네.
예, 또 이렇게 산막 파티 잘 끝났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그걸 막으면 안 되지 않느냐 이런 여론이 좀 많고, 또 택시 기사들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제도도 있기 때문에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중간에서 뭐 타협을 하겠죠.
적절하게 타협하겠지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